이 쭈꾸미는요, 두 가지 맛이 있는데요.
네.
입안에서 쭈꾸미가 통통통통통통 튀어나오는. 정밥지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 요즘 먹거리 때문에 고민하고 계시나요? 제가 오늘은 그 고민을 싹 덜어드릴 맛있는 쭈꾸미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와우.
미스터 쭈꾸미!
미스터 쭈꾸미.
이게 가산동에서 굉장히 맛있는 맛집으로 유명한데요.
네.
자, 이 쭈꾸미 양념 다 돼 있습니다. 그냥 볶아서 드셔도 맛있겠지만 제가 좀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재료 보실까요?
좋습니다.
맛있게 싸먹을 수 있는 깻잎과 미니 배추, 그리고 날치알 준비했고요. 쭈꾸미에 넣어서 더 맛있게 먹을 대파, 청고추, 홍고추, 당근, 양파, 마늘, 그리고 미나리 준비했습니다. 이 쭈꾸미는요, 두 가지 맛이 있는데요. 이렇게 하늘색, 우린 거 매운 거 못 먹어요 하면은 순한 맛, 우리는 맛있게 매운 거 좋아해요 하면은 요 빨간 딱지로 된 약간 맛있게 매운맛, 이렇게 두 가지 맛이 있고요. 여러분들 여기에 전부 다 양념이 돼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잘 이렇게 해동을 잘해서 맛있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서방님, 안 매운맛, 매운맛 뭐 드시겠습니까?
네. 저는 무조건 매운맛.
매운 거. 자, 한번 맛있게 볶아볼게요.
네.
그냥 먹어도 맛있는 미스터 쭈꾸미지만 집에 있는 짜투리 채소로 더 맛있게 먹는 법. 자, 이제 썰어볼게요. 대파, 청고추. 자, 이 맛있는 미스터 쭈꾸미를 볶아볼 텐데요. 여러분들 드시고 싶으시다고요? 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자, 구매 가능하니까요. 오, 미스터 쭈꾸미 얼마나 맛있나 먹어봐야겠네 싶으시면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쭈꾸미는요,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양념 다 돼 있고요.
네.
매운맛, 순한맛 다 돼 있고요. 이 쭈꾸미 세척하는 거 굉장히 어렵거든요.
아, 그럼요.
근데 이 쭈꾸미를요, 손으로 다 세척을 합니다.
네. 기계 세척이 아니고.
그래서 기계 세척 아니고요.
네.
그래서 쭈꾸미의 쫄깃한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다는 거, 그리고 아주 튼실합니다. <laughs>
네.
미나리는 밥 볶을 때 쓸 거라 쫑쫑 썰어볼게요. 준비해주세요. 네, 이렇게 썰기를 다 했고요.
썰기하면 다 끝난 건가요?
아니죠. 우리 서방님이 맛있는 채소 고르셨잖아요. 더 맛있게 날치알을 올려서 플레이팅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저는 깻잎이 좋았는데 우리 서방님이 미니 쌈배추를 좋아하셔가지고 이렇게 너무 좋죠.
네.
이렇게 해서 이왕이면 날치알 있으면 그냥 이렇게 해서 쌈 싸서 드셔도 되고, 날치알을 살짝살짝 올려서 드시면 더 맛있겠죠?
와, 뭐 고급 식당에 온 듯한 느낌이네요.
그니깐요.
날짜리 있으니까.
집에서도 이거 먹으러 가면은 이렇게 해주잖아요.
네.
근데 집에서도 이렇게 쌈하고 날치알만 준비해 주시면 근사하게 맛있는 쭈꾸미를 드실 수 있죠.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이렇게 해서 얹어 먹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해보세요.
아까 썰어놓은 마늘도 이렇게 예쁘게 담아보겠습니다. 이렇게만 해도 너무너무 있어 보이지 않습니까? 자, 이 맛있는 미스터 쭈꾸미를 볶아볼 텐데요. 여러분들 드시고 싶으시다고요? 네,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자, 구매 가능하니까요. 오, 미스터 쭈꾸미 얼마나 맛있나 먹어봐야겠네 싶으시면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볶으려면 사실은 팬도 중요합니다.
아, 그렇죠.
네, 제가 쓰고 있는 코렐 팬인데요.
네.
제가 쓴 지 좀 됐는데 아주 좋더라고요. 자, 이렇게. 자, 요 쭈꾸미는요, 이따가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양념 다 돼 있고요.
네.
매운맛, 순한맛 다 돼 있고요. 이 쭈꾸미 세척하는 거 굉장히 어렵거든요.
아, 그럼요.
근데 이 쭈꾸미를요, 손으로 다 세척을 합니다.
네. 기계 세척이 아니고.
그래서 기계 세척 아니고요.
네.
그래서 쭈꾸미의 쫄깃한 식감이 그대로 살아있다는 거, 그리고 아주 튼실합니다.
네.
<laughs> 이 쭈꾸미는 오래 볶으시면 안 되고요. 저처럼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해동을 잘 하신 다음에 센 불에서 4분에서 5분에 딱 끝내시면 좋아요. 너무 오래 볶으면 질겨지거든요. 그래서 딱 맛있게 익을 때까지만 볶으시면 되고, 저는 요번에 이렇게 집에 있는 양파하고 당근 준비했어요. 자, 이렇게 싹 넣고 쭉쭉쭉. 이 맛을 참 잘 잡았더라고요. 제가 먹고 너무 맛있어가지고 그날 저희가 밥 먹고 왔는데도 이 샘플을 엄청 맛있게 먹었죠?
그럼요.
네.
근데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낙지 아닙니다, 여러분.
낙지 아니에요.
쭈꾸미입니다.
주꾸미예요.
네.
자, 이렇게 큽니다.
네. <laughs> 튼실하죠.
<laughs> 되게 튼실하죠? 오, 다리 하나도 이렇게 튼실합니다.
네. 아,
그래서 볶고 나면은 굉장히 짜그러드는데 이거는 먹을만 해요. 자, 그리고 타지 않게 부지런히 저어가면서 볶아주시면 좋습니다.
자, 여러분 봄에는 봄 쭈꾸미죠.
맞아요, 맞아요.
근데 쭈꾸미 먹으려고 가면은 사실 뭐 쭈꾸미 축제 한 데 가면 가격도 만만치 않고 또 멀리 가야 되는데 일단은 맛집에 그 맛을 그대로 여러분의 가정에 배달해드리니까 여러분이 주문해서 이렇게 드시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쵸, 그쵸.
네.
자, 이렇게 센 불에서 자주 뒤적거리면서 4분에서 5분 빠르게 익혀주시면 되는데요. 요게 그러면 먹는 거잖아요? 자, 우리 빼피디님 해썹 인증 받았을까요?
네.
안 받았을까요?
아, 받았죠.
<laughs> 네, 해썹 인증 받았고요.
당연히. 네.
아, 이거 궁금해하신 분들 계세요. 자, 이거 양이 굉장히, 이게 지금 28cm 후라이팬인데 이 양은 얼마나 될까요?
네. 500g입니다.
배피디님.
네.
아, 이제 그냥 눈으로 딱 봐도 이 구람수가 보이십니까?
네. 눈으로 보겠습니까? 미리 공부했죠.
<laughs> 맞아요. 저희가 몇 그램이냐 도대체 봤는데 500g이라서 굉장히 좋고요.
<laughs> 네. 네.
자, 구성은요. 5팩, 10팩 구성인데 그러면은 나는 한 개는 매운 거 먹고 싶고 4개는 순한 거 먹고 싶어요. 가능하고요.
네.
나는 2개, 3개 먹고 싶어요. 매운맛, 순한 맛을 고르는 거는 여러분들이 고를 수 있는데 팩수는 5팩, 그 다음에 10팩 두 가지 구성인데요.
아. 순한 맛 5개, 매운맛 5팩. 그래서 10팩 하신 게 제일 좋겠어요.
<laughs> 자, 이렇게 탱글탱글 말라오죠?
<laughs> 네.
네, 지금 제가 한 3분 정도 볶았는데 2분 정도만 더 볶으면은 맛있어질 것 같고요. 이렇게 맛이 올라올 때 이제 마무리 다 돼가니까 여기다가 대파, 그 다음에 홍고추, 청고추 이렇게.
네. 대파, 청고추, 청고추. 그냥 먹어도 맛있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네, 막 채소가 없다.
그냥 먹어도 맛있어요.
그냥 뭐 4분만 볶아서 드시면 되시겠고, 나는 후라이팬 싫어요 하면 에어프라이어에다가 네, 하시면 되겠고요.
그렇죠. 요즘에 멀티쿠커 좋은 거 많잖아요.
네, 그렇죠.
와, 맛있겠다. 진짜. 우리 막걸리 한 잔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네.
<laughs> 그러니까 식사도 되지만 정말 그 손님들 오셨을 때 귀한 손님 오면은 안주거리로도 아주 끝내줍니다.
맞아요. 아, 그리고요, 여러분.
네, 네,
이렇게 맛있게 볶아가지고 소면 있잖아요.
네.
밥 없을 때는 소면 살짝 버무려서 같이 드셔도 좋고요.
소면, 소면 좋네. 네.
여기다가 떡 있으면 떡국떡 몇 개 딱 넣어서 쫄깃하게 드셔도 좋겠고요.
떡. 오, 떡. 네.
우동 면사리 이런 거 다 좋고요. 라면사리도 좋답니다. 네, 저희는 뭐 먹을지 알아요?
오, 그 좋은데요? 네. 네.
저희는 밥 볶아 먹을 거예요.
아, 밥볶음 끝내주겠죠.
<laughs> 네.
네네.
야, 진짜 토실토실하죠. 제가 젓가락으로 들어서 얼마나 토실토실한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렇게 이렇게 토실토실합니다.
와, 여러분, 사이즈가 이렇습니다.
네.
<laughs> 나는, 아니, 저 원래 잘못 보면 닭발인 줄 알겠어.
<laughs> 이거 너무 커. 너무 커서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어요.
<laughs> 너무 커서. <laughs> 와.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저는 입이 작으니까 작은 거.
네. 네. 네.
정말 맛은 뭐 틀림없습니다. 여러분 믿고 드세요. 네.
입안에서 쭈꾸미가 통통통통통통 튀어나오는 요 맛.
네.
이거 드셔야죠. 다 됐어요, 서방님.
봄에는 여러분 제철, 네, 쭈꾸미 맛보시고 저희는 한번 맛 시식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쌈에다 맛있게 먹는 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볶아졌으면 그 접시에 담아 볼 텐데, 요즘에 이런 거 많이 보셨죠?
아, 이런 거 좋아요, 여러분.
이거 푸드 워머라고 해가지고 음식이 식지 않게 따뜻하게 먹을 수 있는, 네,
네. 따뜻하게 먹을 수 있게 먹을 때까지. 네.
여기다가 덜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지금 저희 집 되게 큰 접시거든요. 대접시. 양이 얼마나 되는지 <laughs> 이거 두 사람이 먹으면은 밥 한 공기만 드셔도 돼요.
와.
엄청 배부릅니다. 자, 이렇게.
네.
오늘은 쭈꾸미에 집중. 어때요?
여러분
양념이 너무 맛있어.
틀림없습니다.
진짜.
네. 그러니까 순한 맛도 약간은 매운맛이 있어요. 있기는. 근데 확실히 매운맛은 맵네요.
이거는 톡 쏘는 맛이 있어요. 톡 쏘는 맛.
네. 아우. 그러니까
진짜 맛있게 매운맛 있잖아요.
진짜 진짜 어디 가서 아, 내가 정말 매운 거 먹고 스트레스 확 풀고 싶다 할 정도의 그 정도 맛인데 진짜 맛있게 맵습니다.
신라면보다는 좀 더 매운맛.
쓸데없이 맵는 게 아니고. 네.
자, 이렇게 다. 그다음에 양파도 한 개, 당근도 살짝 올려주고요. 마늘도 하나. 짠, 이렇게 해서 주구주구주구주구주구주구주구주구 입으로 두고 입으로.
<laughs> 진짜 맛있습니다. 네.
한 공기, 저희 한 공기면 충분하죠, 서방님.
그럼요. 네.
자, 밥 한 공기 쓱쓱. 자, 아까 남겨 썰어놨던 미나리, 요때 미나리 아니면 깻잎 아까 드시던 거 썰어가지고 같이 넣어서 볶으셔도 좋아요.
아, 깻잎. 네. 가위로 쭉 썰어서. 네.
자, 저희 서방님이랑 같이 또 요 마지막에 쭈꾸미 그 양념에 또 밥 볶아 먹는 요 맛이 또 아주 기가 막히잖아요.
아, 그죠.
네네. 일단 참기름 살짝, 깨소금 살짝 넣으면 맛있을 것 같은데.
아,
자,
여기다 달걀 하나 넣으면 또,
달걀을 넣어요? 여기다가요? 왜요?
나 달걀 워낙 좋아하니까.
아, 막 아무데나 막 넣어요? <laughs> <laughs> 달걀은 패스.
<laughs> 아, 맛있는 향기가 납니다.
참기름,
참기름. 어이, 네. 여기 있으면 깨도, 네.
깨소금, 말랑말랑하게 볶아서 이렇게 먹으면 정말 맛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이 맛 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아, 저 주시는 거예요? 아, 깜짝 놀랐네. 기가 막히죠?
맛있어요.
<laughs> 자, 저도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네, 딱 맛있어 보여.
너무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근데 나는 이것도 싸 먹을 거예요. 왜냐면 너무 뜨거웠어요, 아까. <laughs> 밥 싸 먹을래요.
자, 맛만 보겠습니다.
엄청 맛있어요. 진짜 맛있죠? 자, 양념이 진짜 맛있어요. 뜨겁죠? <laughs>
와, 정말 맛있을 가면은 비벼주잖아요. 근데 거기는 따로 양념을 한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는 자체에 있는 그 양념으로만 해도 와, 이게 나옵니다. 너무 맛이 나옵니다, 여러분. 네,
요거는 가산 쭈꾸미라고 해서 유명한 미스터 쭈꾸미고요.
네,
아주 맛을 잘 잡았다는 거, 그리고 해썹 인증 받았다는 거, 쭈꾸미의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 손으로 일일이 세척을 했다는 거, 순한 맛, 맛있게 매운맛 두 가지가 있다는 거, 5팩, 10팩 구성이 있는데 맛을 고르는 건 여러분들 취향대로 골라 담기 하실 수 있다는 거 참고로 알려드리고요.
네, 네, 10팩, 네, 네, 네.
그리고 맛보장이야.
정말 여러분,
<laughs> 맛보장.
저희가 이렇게 쭈꾸미, 가산 쭈꾸미, 미스터 쭈꾸미를 여러분께 보여드린 이유는 이 많은 쭈꾸미 제품들이 많잖아요. 리뷰를 봤더니 칭찬 일색이더라고요. 정말.
그래서 저도 미리 먹어봤죠.
네네.
당연히.
그리고 저희가 먼저 먹어보고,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정말 우리 정밥지기 여러분들이 정말 좋아할 맛이다 라고 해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말 좋아하시겠다. 네, 여러분 구매하셔서 맛있게 드셔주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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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맛있게 드셨으면 후기도 남겨주시고요.
네.
네, 댓글 많이 부탁드려요.
네.
<laughs>
정밥지기 여러분, 오늘도 내 생에 가장 행복한 날 되시고 건강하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사랑합니다.